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의 명예의 병법, 세 번째의 병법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곧 재물이 되는 달입니다. 직장에서의 리더십, 사회에서의 평판, 가정에서의 책임까지 여러분의 결정 하나가 사람들의 운을 움직입니다. 이제는 돈을 쫓지 말고 신뢰와 명예를 세우십시오. 여러분의 품격을 지켜주는 명예 부적이 될 겁니다. 구월은 누군가가 멘토가 되고 스승이 되어 지혜를 나누면 그 신뢰가 더 큰 재물로 돌아옵니다. 구월, 가장 빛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이름과 명예입니다. 네 번의 도전 병법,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의 도전 병법입니다. 호랑이띠는 언제나 기백을 잃지 않습니다. 구월에도 그 힘으로 도전을 하십시오. 안정에만 머무르지 말고 새로운 도전에서 운을 여십시오. 취미, 작은 사업, 구상, 새로운 모임 참여까지 구월은 그 문을 열기에 가장 좋은 달입니다. 도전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운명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제 과거를 내려놓고 새로운 길로 향할 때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 거실 서쪽 창가에 화분을 두고 아침마다 새싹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도전 정신이 곧 운을 움직이게 될 겁니다. 가슴 뛰는 일이 있다면 멈추지 마십시오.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의 지혜의 병법은 무엇일까요? 인생의 큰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쟁보다 지혜가 빛나는 때입니다. 모든 것을 초월한 평정심으로 운을 다스리십시오. 마음이 편안하면 몸은 건강해지고 건강은 다시 재물을 불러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 매주 토요일 아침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십시오. 아이의 웃음소리가 집안의 기운을 밝히고 재물을 차분히 키워줄 것입니다. 구월, 여러분은 이미 운명의 승리자입니다. 오늘 나이별로 전해드린 다섯 가지 운세 병법으로 구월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역술가 보은도사였습니다.